안녕하세요. 저는 학생 리포터 김진선입니다. 저는 오늘 다도해의 정겨운 섬들이 아련히 보이는 백사장, 그리고 소나무 숲이 그림처럼 드넓게 펼쳐진 송호해변까지 주변 경관이 너무나도 아름다운 이곳 송호학생수련장에 와 있습니다. 송호학생수련장은 바닷가에 위치한 지역적 특성을 활용해 다양한 해양체험활동과 찾아가는 안전교육 등을 실시하고 있었는데요. 오늘 새롭게 해상에서 실제와 같은 생존수영 교육을 받을 수 있는 송호학생수련장 생존수영 교육장이 개장했습니다. 현장에는 김대중 전남교육감님, 김성희 수련원장님 및 여러 내빈들이 참석해 생존수영 교육장의 개장을 축하해 주셨습니다.
이천십사 년 세월호의 큰 희생이 있은 이후에 생존수영이라는 개념이 도입돼서 우리 학생들에게 많은 이제 교육을 필요로 했었습니다.
생존수영 교육장이 개장했는데요. 소감 한마디 부탁드립니다.
생존 수영장은 이론 교육과 실내 체험 교육에서 나아가 실제 해상에서 발생할 수 있는 해양 안전사고에 대한 대응 능력을 기르기 위해 개장됐습니다. 저와 전라남도의회에서는 더욱 안전한 생존수영 교육 환경을 구축할 수 있게 관련 제도를 정비해 나가고 발전할 수 있도록 관심과 지원을 아끼지 않겠습니다.
생존수영은 기록의 단축과 기술의 습득보다는 물속에서 당황하지 않고 체력 소모를 최소화해 규칙적인 호흡으로 최대한 오래 머무는 것을 목적으로 하는데요. 이번 송호학생수련장 생존수영 교육장의 개장으로 학생들이 바닷물에 대한 적응력과 해양 안전사고 시 위기 대처 능력을 기를 수 있길 바랍니다. 전남 생존수영 교육장이 탄탄한 전남교육 실천과 해양 안전사고 예방을 위한 나침반이 되기를 기원합니다.